Twitch 섭종한답니다. 진짜 자다 일어났더니 이게 씨발 무슨 말이. <laughs> 아니 씨발. <laughs> 2월 27일부로 한국에서 사업 운영을 종료하기로 결정. 제발! 아니 씨발! 아니 컨텐츠를 이런 식으로 주는 건 아 진짜. <laughs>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야 라스트 댄스 씨발. 이 상황에서도 라스트 댄스 생각하고 있는 내 자신이 진짜 무섭다. 어떻게든 유튜브 각이라도 뽑을 컨텐츠 생각하는 내 자신이 무섭다 진짜. 야 이거 접히기 전에 못하는 거 다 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트위치에서 이거 막는 거 뭐냐? 프리니가 하는 약겜 이름 아는 사람 씨발. <laughs> 뭔 근킨이여. 다 망해버린 플랫폼에서 내가 왜 근킨이를 해줘야 돼? 내가 왜 비장의 카드를 여기에 써줘야 돼? 아, <laughs> 씨발 장지수 닥쳐. 진짜 오늘 또 역사가 이렇게 바뀌는구나. 와, 진짜 트위치의 역사를 함께한다 지금. 방송 어디서 할지는 뭐 나중에 제가 공지를 하겠지만. 와우. 야, 일터 불탄다 프리나. 회의는 뭔 회의야.
긴급 소식 전환돼 있길래 뭔 일인가 했는데
우리도 오늘 알았어. 회의를 할 수 있겠냐고. 오늘 알았어 우리도. 이뽀야 디코나 트종방으로 와라. 트종방 Twitch 종합게임방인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 이거 마지막으로 쓰자 우리가. 끝까지 써줘. 프리나
이뽀야, 이뽀야, 이게 무슨 일이야?
나도 잘 모르겠다.
이뻐, 나는 이번 일로 난 진짜 장담할 수 있는 게 있어.
뭔데?
세상에서 잠을 가장 깨기 쉬운 거는 우리 집이 불탈 때야.
그래 불타면 뒤지지 임마.
야, 나는 잠을 지금 3시간밖에 안 잤거든?
<laughs>
근데 3시간 자고 핸드폰을 봤는데 우리 집이 불타고 있대. 그래서 잠이 깨더라.
와, 이거 뭐
야, 이 커피보다 좋은데 이게?
커피보다 좋은데 그거 긍정적이다 이 자식아.
사람들이 아니 스트리머들은 미리 알고 있지 않았을까? 막 이런 생각 좀 든 게 있지 않았을까? 저희 아무것도 들은 게 없어. 진짜
그래 우리한테 연락이 온 게 진짜 단 한 개도 없어. 우리도 오늘 아침에 알았어.
하나도 없어.
오늘 아침에 보니까 <laughs> 갑자기 우리 보고 방 빼라잖아.
갑자기 방 빼래. 아니 여러분들 어차피 방 빼서 다 어딘가로 이동하면요 Twitch 다시 부활해도 안 돌아와요. 스트리머들도 돌아오겠냐. 이게 벌써 다 떠나고 거기서 다시 자리 다 잡았을 텐데 이게
애초에 그게 말이 안 돼. 이미 실패한 곳에서 다시 서비스를 한다고 하면은 진짜 한 10년, 20년 지나야지 하겠지. 지금 하겠냐고.
우리한테 전달한 건가? 우리 막 처음에 이제 다시 보기 못하게 없어지고 화질 떨구고 하나하나씩 했던 게 사실 순차적인 방빼라는 무언의 압박이었나? 우리가 그런데도 이제 엉덩이 무겁게 붙이고 있으니까 이제 발로 걷어 찬 건가 이제?
와, 근데 레전드다. 지금 마카오톡 하는 사람들은 <laughs> 씨발 와, 컨텐츠 개달겠다. 와.
오케이.
응?
나도 마카오톡 초대받았으니까 오늘부터 들어갈게.
아니 이게 하던 사람들 개맛있겠네 그냥.
집이 불타서 왔습니다 이러면서 돈 좀 주세요.
내 말이. 와, 씨, 모르겠다. 이거 어떻게 될지. 이게 어떻게 될지는 님들아 어디로 갈지 어떻게 될지는 아마 친구들이랑 아니면 픽셀이랑 <laughs> 이렇게 좀 얘기를 나눠봐야 하지 않을까.
다 같이 뭐 뭉치지 않을까? 회사도 그렇고 뭐 인챈트 나름대로 픽셀은 픽셀 나름대로 다 똑같이 가서. 야, 근데 공파 어떡하냐?
공파가 문제임. 지금 공파가 <laughs> 씨발 이 새끼 어떡하냐고.
와, 공파 어떡하냐 걔? 걔는 진짜 걔 아프리카도
아프리칸 탈 수 있는데.
네이버도 안 되고 아프리카도 안 된다 했어.
Oh my god.
나나는 한국 아닌가? 아, 나나 이대로 한국에 얹혀 살면 되고 걔는 한국 국민 주민이고.
아니 근데 이런 얘기로 사실 지스타에서 플랫폼 얘기로 인챈트 쪽이랑도 얘기 많이 하고 사실 그렇게 하긴 했어. 나도 내 나름대로 사람들이랑 좀 많이 만나고 다녔잖아. 내 남친구 밖에 진짜 많이 나가서 다녔거든. 이게 이런 것 때문에 왔다 갔다 하긴 했는데 근데 그때까지는 그래도 선택지가 있었다? 이게 거기가 뭐 어떻게 안 되면 뭐 공파도 있고 막 저기 하니까 뭐 여기에 남아있자 하는 그게 있었는데 지금 우리는 그래도 선택지가 하나는 남아있는 거고 공파는 진짜 밥그릇이랑 지금 숟가락 젓가락 다 뺏기고 <laughs> 이 새끼 좆됐음.
공파야. 아니 공파가 여러분 막 진짜 저희가 막말로 다른 플랫폼을 가게 되면 자기는 트위치에 꿋꿋이 앉아서 트위치를 지키고 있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 새끼 지킬 집이 사라졌어요.
<laughs> 솔직히 얘기하면 나나양님은 어떻게 진짜 안 되면은 오셔도 되잖아 사실. 공파는 군대 때문에 안 돼요.
그치.
공파는 진짜 지금 큰 결심해야 된다고.
여러분 이렇게 된 거 트립에 있는 돈들 다 쏘고 가시죠.
<laughs> 아, 지랄.
네, 뭐 어차피 쓸데없는 거.
<clears throat>
아이고 44,000원 보유하기 시작하기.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아휴, 감사합니다. 웃으려도 웃을 수가 없네 이게 참 진짜.
웃음이 나오질 않아.
커드스핀 나왔네요. 감사합니다.
웃음이 나올 상황이 아니야. 이거 천안 사람들이라도 모아서 우리 뭐 장례식이라도 치를까?
그래, 우리 장례식 합방이나 하자. 저번에 은별이 장례식도 한번 열어줬잖아 합방으로. 우리 뭐 트위치 장례식도 한번 해야지.
야, <laughs> 씨, 야, 이씨, 이거 망했네 이거.
네, 여러분 2월 27일에 약겜 방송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 와중에도 어떻게든 컨텐츠 뭐라도 뽑아 먹으려는 우리 정말.
얘기라도 해주지.
그래, 주주야, 주주 어서 주주도 와가지고 나한테 약겜 합방 예약이요 그러네. 이빠 너도 한번 유튜브 쓸래?
여러분 말고 있어요.
우리 약겜에서 다 죽었다는 거 쓰면은 내가 보기에 조회수 50만이라도 우리 그 약간 퇴직금 아니냐 그거?
그래, 우리는 그래도 유튜브가 있으니까.
어, 그래.
아, 나는 상관없지. 하자.
그거야. 나도 그 촉각 슈트 같이 입을게.
촉각 슈트 장기수한테 받아와야 돼.
여기 또 원주민이 오셨다.
우리 집이 없어졌어.
<laughs>
아니, 나 눈을 떴는데 집이 사라졌어. 이게 무슨 말이니?
아니, 이게 여기 방 이름도 트위치 종합 게임방인데 <laughs> 이게
아니, 이게
미르다연이 얼마나 급했으면 방송 켰는데 카테고리 Path of Exile이야.
<laughs>
<laughs> 얼마나 급했으면 저 챗도 있고 Path of Exile이야.
저 지금 진짜 눈 뜨자마자 바로 왔어요. 지금 눈 비비면서.
나도 나도야.
저도 자다 깨서 갑자기 이게 불타고 있어가지고.
난 처음에 무슨 우리 트위치 그 뭐냐 파트너들 이제 방송할 때 보라색으로 네모칸 생긴 줄 알았어. 그래서 일 잘하고 있구만 하고 들어갔는데 갑자기 이 무슨.
우리 디악이 딱 이 트위치 망한다고 하고 또 마카오톡 딱 방송하고 있는 게 진짜 확실하다 이게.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지린다. 그 타이밍 지린다.
아, 저기 사고 있을걸. 구걸하고 있을걸.
<laughs>
아, 우리 다 같이 마카오톡 지금 킬까?
나는 받은 게 없는데. 미르다요님 받으셨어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그게
야, 지수방대가 존나 웃기네. 트위치 야바라 영정 매겨봐 아프리카 TV 장지수 질샷 좀 부탁드립니다 이러는데. <laughs> 미친놈이네 진짜.
미친. 저희가 <laughs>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아프리카 TV BJ 장지수입니다 형님들. 인사 오지게 받겠습니다.
아 미친놈.
아, 그래 그래.
제 주변에 친구 중에 제넌이라고 있어요.
네.
예.
제넌이 이제 트위치 영정 먹어가지고 같이 나오면 영정이거든요.
네.
예.
네, 이틀 후에 생일인데 제넌이랑 합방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laughs> 야무지다. 프리니는 약겜하고 쟤는 이제 영정 먹으신 분이랑 합방하고 나는 이제 VR챗 야스 생중계하기로 했거든?
부리님 죄송한데 그 약겜 노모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노모로 죽고 다 보여드리려고요.
<laughs>
그 컬렉션 있거든요, 약겜에? 거기 열어서 하나씩 감상하려고요, 다 같이.
아, 야 이거 실직의 느낌을 처음 느껴보네요.
이게 맞냐?
저희 그 혹시 캠방 하시는 분 중에 만나서 장례식 하실 분?
<laughs> 우리 그 얘기하고 있었는데.
안 그래도 지금 장례식 얘기 나오고 있었어.
아, 그래요?
하자고.
천안 사람들 모아갖고 장례식 하자고.
좋은데요? 아, 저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옛날에 그 웃음 사냥꾼 박명수 장례식 한 것처럼. 예. 그리고 제가 그 아프리카 쪽 친구들도 좀 불러서 <laughs> 저희가 편한 이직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게 근데 또 모르겠어. 씨.
아, 아프리카 가서 그 제로투 해야 되는 거야?
너 니제로투 누가 보고 싶어해?
나 강남 야킹 장지수 될 거야. 말리지 마.
<laughs> 강남 야킹이지.
어? 나 강남 야킹 지수 up 지수 up 백두산 탑니다 형님들 이거 한다.
저도 이제 남캠 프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BJ 프리님.
네.
발로란트 듀오 하실래요?
그럴까요? 아, 그럼 발로란트 망하는 거 아닌가요, 거기? 배그 하실래요?
배그 해야 돼요?
별풍빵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듣기만 해도 어지러운데요.
<laughs> 그래, 연락할게.
이걸로 유튜브 한 편 찍었다. 우리는 픽셀 회의 때 다시 보자.
그래, 그래. 아, 이게 근데 예상은 했거든요. 생각도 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갑작스럽게 이게 터져버리니까 이게 멘붕이 오는 건 어쩔 수가 없네. 어디로 갈지 결정되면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이뻐 유튜브.